검단 부동산 프로 남수란 중개사님 모셨습니다. 중개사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기 어디죠?
여기는 검단 신도시의 호우금푸 중에 푸르지오에 왔습니다.
아, 호우금 푸가 또 들어가는군요.
<laughs>
맨날 호우금 호우금 하다가.
맞아요. <laughs>
푸르지오 브랜드가 사실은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요.
맞아요.
근데 특별히 제가 여기 푸르지오에 와봤지만 여기는 더 좋은 것 같아요.
진짜 조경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.
제가 한 서너 번 왔지만 정말 이렇게 잘 돼 있는 조경은 <laughs> 거의 없어요. 제가 봐도. 예.
그래서 오늘 한번 단지 둘러보면서 이런저런 얘기 나눠볼게요.
예. 예. 저기 보이는 게 학교죠.
네, 바로 앞에 이제 이음초, 이음중 고등학교가 지금 건설 중에 있고요.
예.
근데 푸르지오는 초등학교를 이음초는 안 가고 한별초등학교로 가요.
예. 아,
네, 여기는 8차선을 건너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4차선?
아, 여기는 4차선.
응, 왕복 2차선 이렇게 2차선, 2차선.
아, 그 학부모님들이 더 좋아하시겠네요, 어쨌든.
그렇죠.
여기 예전에도 와봤지만 입구가 여기도 굉장히 화려한 편이에요. 여기 보시면 맘스테이션도 있고, 그 다음에 저쪽에 카페도 있고, 이 입구부터 좀 웅장해요.
맞아요. 그리고 입구 단지들은 이제 필로티층이라고 해서 카페 있고 여기는 이제 커뮤니티 시설 네, 있는데 1층이 필로티잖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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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맘스테이션, 예, 맞아요. 예, 예,
그래서 인기가 있는 거죠.
예.
1층이 아니라 필로티층으로 있잖아요.
아, 그렇죠.
응, 높잖아요.
1층이 아니라 2층이죠, 이거.
그쵸. 그런 메리트가 있어요.
아, 그러네요. 사생활 침해가 안 되겠네요.
네.
아, 그 메리트 있네, 진짜. 아, 여기도 마찬가지네요.
네.
아, 그 전문가로 보니까 또 이런 게 보이네요. 저 그냥, 아, 예쁘다, 이렇게 생각했는데, 확실히 또 그런 걸 또 짚어주시네요.
네. 오늘 3.1절이라서 이제 국기를 개항해놨네요.
<laughs> 그래요.
<laughs>
저게 좀 해야 되는데, 저도 교사지만 쉽질 않네요. 저거 신경 쓴다는 것 자체가.
그러게요.
예.
근데 이게 검단 신도시의 단점일 수 있는데 모든 아파트들이 대부분이 이 층 계단을 올라가야 돼요.
예. 아,
단차가 다 있어요.
여기 또 2.7m 보이시죠, 저거?
네.
그러니까 여기 택배 차량이 들어간다는 거예요. 이거는.
아, 그러네요.
예, 예.
왜냐면 단지 위로는 요즘에 운전을 못 하잖아요.
그렇죠. 예, 예.
차량을 댈 수가 없으니까.
긴급 나무도 예뻐요. 되게 소나무도 예뻐요. 푸르지오도 굉장히 조경에 신경을 쓰는 것 같는데.
조경 신경 많이 썼고 이게 21년 8월에 입주했는데 3년 정도 된 거잖아요.
예. 예. 예.
근데 이 정도 남으면은 되게 좋은 거 갖다 놨다는 거거든요.
그렇죠. 애초부터 그죠. 처음부터 좋은 거예요.
네.
놀이터도 제가 지난번에 와서 찍었는데 굉장히 창의적이에요. 애들이 보자마자 뛰어가요.
가볼까요?
여기는. 예, 예. 뛰어가서 막 놀고 싶은 그런 유혹을 느끼는 평범하지 않은 그런 놀이터예요.
아, 선생님 임장 많이 다니시잖아요.
예. 예, 알죠. 예.
이렇지 않아요? 되게.
이렇게 하는 게 평범하게 이렇게 높게 세워서 뭐 저기 시소 있고 막 그래요.
그리고 이제 단지 내 국공립 아라 유치원이 있고요. 더베뉴 푸른별 어린이집 있고.
예, 예.
별거 아니지만 여기도 이렇게 조그맣게 이런 거 다 신경 쓴 거예요. 사실 딴 데는 보시면 그냥 이것만 있어요. 이거 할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, 사실은.
미끄럼틀만 있다.
예. 근데 여기는 주제에 맞게 그 배하고 고래 해서 형상화를 했잖아요.
맞아요.
저런,
제가 아까 전에 호우금 푸라고 했잖아요.
예, 예.
이 푸르지오가 끼는 이유는 아까 말씀하신 대우건설에서 검단 신도시에는 몇 개 없는 1군 브랜드라는 점이고, 그리고 검단 신도시 되게 특이한 게 25평하고 40평이 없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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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84만 있다는 얘기잖아요.
네, 호우금은 30평하고 34평만 있는데 여기 푸르지오는 41평이 있어요.
예, 예. 예.
대형 평수.
아, 그러니까 뭐 3대나 혹은 또 넓게 사시는 분들은 괜찮겠네요.
그래서 네, 그쵸. 방이 5개 들어가거든요.
예. 저기 피디님 저거 한번 비춰봐 주세요. 이게 이 부분이 굉장히 제가 좋더라고요.
여기가 메인이에요.
예. 제가 여기 와서 보는데 여름에 왔었는데 물이 흐르고 이 잔디가 파릇파릇한 게 정말 여기서 독서나 커피 한 잔 하면 정말 좋겠더라고요.
그리고 이제 봄이 되면 꽃도 다 피고 여기 석가산에서 분수도 내리고요.
그렇죠.
또 무슨 발코니 음악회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전체 입주민들이 모여서 음악회도 하시고, 네, 플리마켓하고, 네, 그래서 막 바이올린 막 이런 거 다 갖고 나오셔가지고 <laughs> 연주하시고, 네네,
예. 아, 그래요? 그럼 단합이 잘 된다는 건데? 아, 여기 사시는 분들이 수준이 되게 높네요.
높아요.
<laughs> 야, 그런 게 또 있어요?
<laughs>
지금 이제 겨울이라 이게 이제 물이 안 흐르는데 물이 저쪽부터 흘러 내려오더라고, 이렇게 단차를 이용해서 이거를. 그래서 이 부분이 정말 이 정서 발달에, 아이들 정서 발달에 좋은 것 같아요. 아파트이지만 이 조경을 통해서 아이들의 정서가 길러지잖아요. 그런 부분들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.
네, 그리고 단지 배치들이 보시면은 다 여기 공원을 향해서 배치가 되어 있어요. 어떻게든 보이게끔 하려고. <laughs> 네, 배치들이.
그러네요.
그러면은 또 이제 거주하시는 입장에서 그냥 잠깐이라도 이렇게 거실에 앉아서 쉴 때 뭔가 좋은 조경들이 보이면 좋잖아요.
여기는 가격이 어떻게 해요?
여기 지금 34평 기준으로 7억에서 7억 5천이에요.
그럼 호우금이나 비교했을 때 어때요?
비슷해요.
비슷해요?
네.
오히려 한 블럭 더 들어와서 조용하고 그게 오히려 나을 것 같겠죠. 일군 브랜드고.
맞아요.
그죠? 저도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, 사실은.
그래서 조금, 네, 인기가 더 있고 금액도 이제 호우금을 따라가요.
예.
푸르지오가.
아,
사실은 같은 선상에서 봤을 때는 파라곤, 푸르지오, 예미지가 같은 라인에 있는 거거든요.
이렇게. 예, 그렇죠.
그쵸.
예, 예.
네. 그러면 금액이 거의 비슷해야 될 것 같은데 푸르지오는 이제 호우금을 같이 따라가는 거죠.
예. 아, 검단 푸르지오 뭐 봤습니다. 정말 제가 보기에도 적극 추천하는 단지입니다. 요새 분양하는 건 많지만 기존에 있던 단지 중에 아파트를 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요. 예, 어떻게 생각하세요?
맞아요.
예.
그렇죠. 청약하기도 너무 힘들고 청약 단가도 너무 비싸잖아요, 요즘에.
맞아요. 예.
그래서 기존에 살고 있었던 집 매매가 가능한 것들을 구매를 하시는 쪽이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.
그리고 5호선 직결, 뭐 GTX 호재, 여러 가지 호재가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검단이 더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. 그 중심에 호우금뿐만 아니라 푸르지오가 있다는 걸 꼭 또 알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